모두 안녕하신가요? 오늘은 쌀가루를 이용해서 한 그릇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초코쿠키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잘 익은 바나나 하나를 잘 으깨줍니다. 다음 현미가루, 아몬드가루, 베이킹파우더, 윗부분의 가루들만 살살 먼저 섞어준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으깬 바나나도 함께 섞어주세요. 이번에 사용한 바나나가 좀 적어서 물도 좀 넣어줬어요. 영상에 보이는 질감처럼 촉촉하되 한 덩어리로 뭉쳐질 정도로 반죽을 맞춰주면 됩니다. 초콜릿을 잘라서 준비하고요. 다음 한 스쿱씩 떠서 팬에 올려줍니다. 쿠키 반죽 위에 초콜릿을 꾹꾹 눌러서 올려주세요. 좀 못생겼지만 먹음직스러운 초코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